안녕하십니까? 용바우와 함께하는 셀프 영문법 사전 강의. 오늘은 어, 삼백칠십의 C, have O O C. 근데 오씨의 동사원형이 아니고 ing가 오는 아주 특별한 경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셀프 영문법 사전 교재가 있는 사람은 어, 저 삼백칠십의 C번을 펴면 되고, 없는 사람은 저 셀프장에 가서, 다음 카페 셀프장에 가서 어, 파일을 다운받아 오시면 됩니다. 어, 로그인도 필요 없고 회원제도 아닙니다. 회원 등록할 필요 없습니다. 어, 무료입니다. 마음 편하게 다운받아 오세요. 자, 이 문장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They often have us roll with laughter. 자, they often have us roll with laughter. 자, 구문 분석 한번 해볼까요? 저, 자, 삼백칠십이, 삼백칠십 번이 뭐냐? 삼백칠십 번이 뭡니까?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 make, let, have는 자, 목적보어의 동사 원형을 취한다. 이런 거 뭐 다 알고 있지요? 모르는 사람 강의 들으세요. 아니면 책 연구를 하든지. 삼백칠십 번의 응용 문제입니다. have. 자, 목적어. 여기에 이게 오씨입니다. 보통 여기에 to가 있어야 되는데 to가 없는 게 사역동사 삼백칠십 번입니다. 그렇죠? 그들은 종종, 이럴 때 have는 사역동사 되면 무슨 뜻이다? 시키다. 시키다. 그들은 또는 만들다 이 뜻입니다. 시키다, 마, 만들다. 그래서 make와 have의 차이를 갖고 다 뜻을 묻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make는 영국에서 많이 쓰고 have는 미국에서 많이 씁니다. 이거 사실 같은 뜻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들은 종종 우리가 roll, roll, 굴 굴러갑니다. Roll, roll. 웃음고, 웃음으로 똘똘 굴르도록 만든다. 이렇게 됩니다. 그들은 종종 우리가 자, 배꼽을 잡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그죠? 웃음으로 떼굴떼굴 구르도록 만든다 이 말이죠. They often have us roll with laughter. 됐습니까? 자, roll. 자, to 없습니다. Roll. 자, roll with laughter. 자, 요거 일형식, roll은 일형식이네. 준동사고 준 에이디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가끔 여기에 ing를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ing를 붙이는 경우가 저 예를 들어 수능 특강 같은 데 보면 가끔 나와요. 그럼 시험에 시, 그런데 시험에 희한한 거는 시험에 roll과 rolling 둘 중에 하나 고르라 하면 답은 무조건 roll입니다.
이, 이게 이제 현대로 오면서 자꾸 문법이 무너져 내리는데 이것도 문법이 무너져 내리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선생님, 내가 고등학교 때 롤링하면 사정없이 틀렸어요. 지금도 roll하고 rolling하고 같이 있으면 롤이 답입니다. 그거 명심하세요. 롤링이 됐다. 그, 그들은 종종 우리가, 자, 어, 웃, 웃, 자, 웃다가 웃, 웃음으로 똘똘 구불고 있도록, 막 방을 댕글댕글 구불도록 만든다, 이 뜻입니다. 구불고 있도록 만든다. 이런, 저, 구불고 있다라는 뜻을 강조하기 위해서 ing를 넣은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자, have와 같은 단어 뜻이 같은 게 하나 get이 있습니다. 그렇죠? have와 get의 차이는 오형식에서 have, get은 둘 다 오형식인데 have는 사역동사고 get은 여기에 야, rolling을 쓸 때만 ing를 안 쓸 때는 반드시 to를 써야 됩니다. to 또는 ing가 붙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Get us rolling. 자, 요거 두 개. 자, 우리를 뒹굴게 만든다. 그들은 우리를 웃다, 웃음으로 뒹굴게 만든다. 요거를 여러분들 메모지에 써서 오늘 갖고 다니세요. 자, 그런데 할 때, 아, 이 ing는 저 정식 어법은 아닌데 요즘 이제 가끔 많이 쓴다. 이 정도로 알고 있기 바랍니다. 자, 지금, 지금 당장 컴퓨터를 끄고 지금 당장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 이번에는 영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그 아이들을, 나는 그 아이들이 방에서 자고 있도록 만들었다. 한번 해보세요. 나는 그 아이들이 방에서 자고 있도록 만들었다. 자, 오형식이니까 반드시 이거, 이거 써놓고 하세요. 이거 안 써놓고 하는 애들은 잘 안 됩니다. 가끔가다 학원 선생님들이나 또는 선생님들 가운데 이거, 이런 거 구닥다리라고 하는데 이거 써놓고 해보, 내가 수업 시간에 예를 들어 뭐 실험을 막 직접 해보지는 않았지만 느낌상으로 이거 써놓고 하는 애들하고 안 써놓고 하는 애들하고 이거 써놓고 하는 애들이 진도가 한 다섯 배 이상 빠릅니다. 느는 실력이. 자, 나는 만들었다. 그 아이들을, 자, 방에서 자고 있도록. I had 또는 뭘 쓴다 그랬죠? got, get, the baby. 그 아이들이. 자, 뭐가 됩니까? Sleep이, sleep이 맞는데, sleep이 맞는데, ing를 써준다. Sleeping in the room. Sleeping in the room. 자, get을 쓰면, 자, had나 have O, 오씨인데 오씨에 이렇게 ing를 쓰는 경우도 있다. 이거 사전에도 나오긴 나옵니다. 사전에도 나와요.
자, I had the babies sleeping in the room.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입니다. 자, 메모지에 둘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걸로 더 쉽, 이게 더 쉽, 쉽겠네요. 나는 아이들이 방에서 자고 있도록 만든다. 만들었다. 자고 있도록 만들었다. 오케이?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끝입니다. 자, 용바우 self까지 치고 번호 삼칠공 치면은 이런 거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는 뭐 문, 문법 제목을 알면 have O O C 또는 have만 쳐도 됩니다. 제목에 have 있는 거 잘 없으니까. 자, 주위 사람들한테도 권해주시고 본인도 열심히 공부하고 또 동생이나 이런, 이런 데 가르쳐주기 바랍니다. Goodbye, everybody.